어, 두루마리 태수님이 술 마실 때 안 취하는 방법. 술 마실 때 안 취하는 방법은 정신력인 것 같아요. 정신을 빡 차리고 오늘 절대 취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좀 마시는 거. 진짜 정신력에 따라 틀려. 오늘 그냥 나 오늘 취하고 싶다. 아, 아몰랑 이러고 마시면은 진짜 빨리 취하고요. 음, 저는 이렇게 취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딱 어딘가 모서리를 봐요. 이렇게 벽 모서리를. 그 벽 모서리가 슈슈슈슈슈 위로 자꾸 올라가. 아니면 자꾸 내려간다던가. 그 벽 모서리가 움직인다. 그럼 이제 취한 거야 내가. 그때부터는 좀 조심해서 마시는데 물을, 물을 많이 먹는다던가 그게 제일 좋다던데요. 알코올을 약간 이렇게 물로 약간 연하, 알코올 도수 좀 낮춰주는 거지. 물 먹는 거. 루나님이 저는 술이 참 안 받던데 취하기 전에 속도 되게 안 좋아지고 잘 안 끼고 머리가 내쩍 날 것처럼 두통이 심하고 그건 이제 숙취 다음 날. 음. 근데 저는 술 마실 땐 그냥 그런 생, 그런 그냥 기분이 계속 좋아요. 그냥 계속 먹게 돼요. 음. 아, 몰래 버리기. 저도 회식 때는 아빠가 막 저 학원 강사 했을 때 너 또 꽐라돼서 오면 혼나 막 이래가지고 안 취하려고 좀 저도 빼면서 먹는다고 저도 여러 가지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술이 친구들하고 시-, 재밌게 먹는 거는 막 쭉쭉 들어가는데 저도 회식 자리에서 술 먹는 건 싫었어요. 원장님 계속 얘기하고 막. 그래서 어, 학원 선생님들은 또 술도 엄청 많이 먹거든. 그래서 저도 여러 가지 이제 술 버리는 팁 뭐 이런 거, 그 물, 물잔에다가 이렇게 버리고 <laughs> 그러다가 나중에 좀 취해잖아? 그 물잔을 내가 또 까먹고 마셔. 그리고 뭐 그 그런 물수건? 물수건에다가도 좀 버려보고 그랬었는데 그냥 제일 좋은 건 장판 까기가 최고인 것 같아요. 마실 때 조금씩 장판을 밑 장판을 조금씩 까는 거지. 아, 짠할 때 세게 치래 다 흘리게. <laughs> 어, 이것도 좋은 방법이다. 짠! 어이쿠 흘렸네. 그러면 이제 원장님이 아이고 더 따라주지. 안 취하려면 혀를 최대한 적시지 말고 목구멍에 슉 털어놔야지 그나마 덜 취해요. 취하는 건 다 혀로 취하거든. 내가 예전에 진짜 소주를 처음 소주 먹었을 때 그때 좀 이렇게 속상한 일이 있어서 팩소주에다가 빨대로 꼽아가지고 <laughs> 그래 마셔보자 그래서 그 팩소주로 사왔길래 거기 이렇게 금, 은박으로 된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아 이거 빨대 꼽는 건가 보다. 팩소주 처음 봤었거든. 그래서 빨대로 꼽아가지고 그 또 이제 길에서 친구들하고 길에서 먹는데 누가 보니까 이제 그걸 휴지로 싸가지고 그냥 쪽쪽 빨아먹었다. 와, 팩소주를 빨대로 먹었더니 혀에 그게 다니까 일단 혀가 꼬이고 에, 막 그때 취해가지고 막 그 미끄럼틀 타고 막 그네, 그네를 타는데 하늘을 나, 나는 느낌? <laughs> 팩소주 하나로도 충분히 취하더라고요. 그 빨대로 먹으니까. 그러니까 아무튼 그 뒤, 그, 그 뒤로 알게 됐지. 소주를 이렇게 탁 털어놓듯이 목구멍에 바로 먹어야 덜 취한다는 거. 음, 혀, 혀를 적시면 안 돼요.